Welcome to K-Wheelz Autozone. K-Wheelz Autozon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장면은 단순히 상상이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미래의 걸작입니다. 인간이 꿈꾸던 차세대 우주 탐사선이 드디어 우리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이 거대한 우주선은 단순한 탈 것이 아니라 인류가 새로운 시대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만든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보는 순간 압도적인 크기와 위용을 자랑하며 마치 살아 숨쉬는 하나의 도시와도 같습니다. 강력한 엔진은 수천 톤의 무게를 단숨에 들어올리며 지구의 대기권을 벗어나 은하계를 향해 날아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인공지능으로 제어되는 이 시스템은 완벽한 자동화를 구현하여 단 한 번의 명령으로도 모든 항해를 스스로 최적화합니다. 조종사는 단순한 결정만 내리면 되고 나머지는 인공지능이 맡아 모든 상황을 분석하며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경로를 선택합니다. 외부 점검 또한 자동화된 로봇 팔과 드론들이 실시간으로 수행하여 언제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합니다. 이 우주선은 단순히 하늘을 나는 기계가 아닙니다. 바로 인류의 미래와 희망을 담고 있는 상징이며 새로운 문명을 열어가는 열쇠입니다. 무엇보다도 안전은 절대 타협할 수 없는 요소로서 초고도 방어막 시스템과 레이저 차단 기술이 탑재되어 극한의 우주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 만약의 상황에도 이 방어 시스템은 승무원과 승객 모두를 보호하며 인류의 새로운 터전을 개척하는 데 있어 강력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이 거대한 비행체는 단순한 운송수단을 넘어 새로운 세계로 향하는 다리이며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별과 행성을 향해 도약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우리의 꿈과 열정이 만들어낸 기적이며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인간 정신의 산물입니다. 상상만 하던 우주시대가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K-Wheelz Autozone은 바로 그 미래를 누구보다 먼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 순간이 언젠가는 우리의 일상이 될 것입니다. 인류가 새로운 별을 향해 날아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도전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 더 놀라운 미래와 혁신이 궁금하시다면 K-Wheelz Autozone을 구독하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단순한 영상이 아니라 미래의 첫걸음이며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갈 인류의 여정입니다. Welcome to K-Wheelz Autozone. K-Wheelz Autozone과 함께라면 우리는 언제나 미래를 앞서 나아갑니다.